여러분, 요것만 있으면 금 10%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 에디들입니다. 여러분, 요즘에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재테크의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부동산부터 시작해서 금, 코인, 주식, 예전에는 안 했던 20, 30대들도 이제는 재테크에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추세예요. 제 주위 사람들 보더라도 옛날에는 주식이나 이런 것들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는 금투자, 은투자, 주식투자, 코인투자 등 투자에 관한 얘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그 수많은 투자 중에 우리가 좋아하는 투자 중에 하나가 바로 요 금입니다. 금. 이 금 같은 경우는 투자의 개념도 있지만 액세서리의 개념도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내가 그냥 옛날에 좋아해서 샀던 게 10년, 20년 지나면 어마어마하게 올라와 있고 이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데 이 금이라는 놈이 비싸면 얼마나 비쌉니까? 요즘 한 돈에 진짜 거의 30만원, 40만원. 그런데 우리가 이 금을 살 때 무조건 10% 할인받아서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자, 금을 어떻게 10% 싸게 살 수 있느냐? 바로 방법은 요 지역화폐입니다. 지역화폐. 예전에는 이 지역화폐라는 개념이 잘 없었지만 요즘엔 이 지역화폐 누구나 다들 알고 계시죠? 저는 지역이 파주 지역이기 때문에 이 파주페이를 사용하고 있고, 지역화폐가 원래는 이렇게 전국적으로 활발히 유지되지 않았었는데 이번 시국을 겪으면서 지역화폐가 더욱더 쓰임새가 어마어마해졌죠. 여기서 중요한 팁은 이 지역화폐가 10% 환급 또는 10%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지역마다 틀리지만 10%에서 최대 20%까지 지원해주는 카드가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역화폐에 돈을 충전 또는 구매를 해서 이 금을 산다면은 10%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예를 들어 100만원의 금을 사고 싶다. 그럼 지역화폐에 100만원을 충전하면 10%를 더 주니까 110만원어치의 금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또는 100만원짜리 금을 사기 위해서는 90만원에 입금을 하면 9만원을 플러스 추가되니까 100만원짜리의 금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금을 살 때 어디를 가서 사더라도 10%는 무조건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금을 살 때 지역화폐에 돈을 충전 후 금을 사곤 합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. 바로 이 금을 살 수 있는 금은방 또는 금 구입처가 이 화폐를 받는지 안 받는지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것도 단점이 아닌 게 10%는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지역에 금을 파는 금은방들이 한두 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 보면 결국엔 금을 살 수 있는 공간이 존재합니다. 그런데 이 지역화폐는 지역마다 얼마까지 충전 가능 금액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최대 금액이 얼마가 충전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금 사실 때, 금테크 하실 때 이 지역화폐의 10% 환급, 10% 추가 입금의 제도를 꼭 이용하셔가지고 이 엄청나게 비싼 금 살 때 정말 싸게 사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 지역화폐만 있으면 금 10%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